굴욕의 시간이 아니라 배우고 준비하며 자신을 단련하는 기다림의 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오래 참고 누구보다 멀리 보았으며 마침내 마지막 순간에 모든 것을 손에 쥔 최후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73년이라는 긴 생의 여정을 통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장을 위한 세 가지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피할 수 없는 역경의 시간을 내면의 힘을 기르는 수연의 시간으로 바꾸는 지혜. 조급함을 버리고 결정적인 때가 올 때까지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인내의 지혜. 그리고 나의 영광을 넘어 다음 세대의 평화를 위한 지속 가능한 유산을 남기는 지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어쩌면 당신은 지금 당신 인생의 두견새가 아직 울지 않는다고 조급해하고 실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꿈꿨던 행복, 당신이 바라던 성공, 당신이 원했던 평화가 아직 당신에게 찾아오지 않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두견새를 억지로 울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새가 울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의 그 기다림은 결코 무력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생 전체의 경험과 연륜이 응축된 가장 지혜롭고 가장 성숙하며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당신의 그 위대한 기다림의 끝에서 당신의 두견새는 마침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임. 시니어 담당 목사가 굳게 믿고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길고도 의미 있었던 기다림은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지금 무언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다른 이에게 가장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